안녕하세요. 미래사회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집값 상승의 역설. 집값이 오를 때는 왜 집을 팔 수 없는가? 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과거 우리나라 경제는 말 그대로 고속 성장 시대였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심지어 구십 년대 초반까지도 매년 두 자릿수에 가까운 혹은 두 자릿수를 훌쩍 넘는 엄청난 경제 성장률을 기록했죠. 이 성장의 중심에는 수출이 있었습니다. 저렴한 인건비와 고정비, 저렴한 판매로 공장에서 찍어낸 물건들이 해외로 불티나게 팔려나가면서 기업들은 돈을 벌고 정부는 세금을 걷어 다시 투자하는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경제가 이렇게 빠르게 성장하니 자연스럽게 기업의 가치도 오르고 사람들의 소득도 꾸준히 증가했습니다. 모두가 내일은 오늘보다 더 잘 살 수 있을 거야 라는 희망을 품었던 시기였죠. 집값이 조금 오르더라도 내 소득이 더 빨리 오르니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겁니다. 경제가 성장하고 소득이 늘어나면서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저축을 많이 했습니다. 은행 금리도 높았고 열심히 일해서 돈을 모으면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룰 수 있다는 믿음이 강했죠. 은행에는 돈이 차곡차곡 쌓여갔습니다. 동시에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가계부채와 정부부채는 매우 작았습니다. 정부는 경제 성장을 통한 세수 확대를 기반으로 예산을 운영했습니다. 은행 입장에서 볼까요? 고객들이 맡긴 돈은 넘쳐나는데 빚은 적으니 대출해줄 여력이 충분했습니다. 돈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얼마든지 대출을 해줄 수 있었던 겁니다. 지금처럼 대출 문턱이 높지 않았고 주택담보대출 엘티브이, 주택담보대출 비율, 디에스알, 총부채원리금 상환 비율 같은 복잡한 규제도 거의 없었습니다. 일반 서민은 대출 자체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집값이 오르면 내 자산 가치도 함께 올라가고 그 오른 자산으로 또 다른 투자를 하거나 소비를 늘리는 선순환이 일어났던 것이죠. 정부도 그에 발맞춰 부동산 관련 인프라 개발 확대, 부동산 대출에 적극적이었으며 그야말로 모두가 웃을 수 있는 상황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 모든 요소들이 맞물려 시너지를 발생시켰고 부동산 가격 상승은 곧 국가경제 성장의 지표라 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한국의 부동산은 어떠한가요? 한국의 주택가격은 이제 일반 서민의 소득이나 평생 모은 자산으로는 도저히 넘볼 수 없는 광기에 가까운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이는 비단 우리만의 주관적인 느낌이 아닙니다.
해외 유수의 경제기관들과 통계들이 한국의 소득 대비 주택 가격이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위험한 수준에 와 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들이라면 집값 거품 붕괴를 걱정해야 할 지표들이 한국에서는 이미 한참 전부터 빨간불을 켜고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집값은 절대 안 떨어진다는 맹목적인 믿음이 우리를 감당 못할 지점까지 몰아붙인 겁니다. 과거 은행 문턱이 낮고 대출이 쏟아져 나오던 시절은 이제 완전히 막을 내렸습니다. 지금은 정부도 은행도 함부로 대출의 빗장을 열 수 없습니다. 한국 정부는 국제사회의 냉정한 감시 아래 놓여 있기 때문입니다. 천문학적인 가계부채는 국가 신용도를 깎아내리는 가장 큰 위험 요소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해외 신용평가사들은 한국의 부채 수준을 예의주시하고 있으며 조금이라도 위험 신호가 감지되면 당장 국가 신용등급을 강등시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국가 신용등급 하락의 의미. 가장 먼저 찾아오는 파장은 돈 빌리기가 하늘의 별 따기가 된다는 겁니다. 정부가 해외에서 돈을 빌려올 때 또는 국내 기업들이 해외에서 자금을 조달할 때 마치 신용불량자가 대출 심사를 받는 것처럼 문턱이 높아집니다. 빌리더라도 훨씬 더 비싼 이자를 내야만 돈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이자는 결국 우리 모두의 세금으로 메꿔야 할 부담으로 돌아오고 기업들의 수익성을 악화시켜 투자와 일자리 창출을 위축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욱 무서운 것은 외국인 투자자들의 대탈출입니다. 국제신용등급이 떨어진다는 것은 저 나라에 투자하면 위험하다는 경고 등과 같습니다. 똑똑한 외국인 투자자들은 돈의 흐름에 가장 민감합니다. 위험 신호가 감지되면 그들은 주식이나 채권 같은 한국 자산에 투자했던 돈을 썰물처럼 빠르게 빼내가기 시작할 겁니다. 돈이 빠져나가면 주식시장은 폭락하고 환율은 치솟아 수입 물가가 폭등하게 될 겁니다. 결과적으로 우리나라의 경제활동 자체가 크게 위축될 수 있습니다. 기업들은 자금난에 허덕이고 투자는 줄어들고 결국 일자리는 사라집니다. 월급은 오르지 않는데 물가는 치솟고 집값은 폭락하거나 거래 자체가 실종되는 총체적 난국을 맞이할 수도 있는 겁니다. 이는 단순한 경기 침체를 넘어 국가적 위기 상황으로 번지게 됩니다. 지금까지 한국 부동산 시장은 수십 년간 쌓여온 문제들을 외면하고 빚으로 빚을 돌려막는 방식으로 버텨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한계점에 도달하고 있음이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우리가 보게 될 것은 바로 거래 절벽입니다. 집을 팔고 싶어도 살 사람이 나타나지 않고 사고 싶어도 돈이 없어서 대출이 나오지 않아서 살 수 없는 극한의 상황이 펼쳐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 거래 절벽은 단순히 일시적인 시장 조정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한국의 부동산은 일본식 장기 디플레이션과 버블 붕괴라는 거대한 악몽의 서막일지도 모릅니다. 일본은 천구백구십 년대 초 부동산 버블 붕괴 이후 집값이 삼십 년 넘게 회복하지 못하고 경제 전체가 깊은 수렁에 빠지는 잃어버린 시간을 보냈습니다. 현재 한국 부동산 시장의 상황은 당시 일본과 너무나도 흡사한 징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인구 감소, 가계 부채 폭증, 저성장 고착화, 이 모든 요소들이 한데 뭉쳐 집값 하락과 거래 절벽의 가속 페달을 밟을 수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경제의 미래를 좌우할 중요하고도 위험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냉철하게 현실을 인지하고 다가올 위기에 대비해야 할 때입니다. 이상 미래사회연구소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